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칠월 이십일 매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칠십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우리 일 절로 함께 찬양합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십이 편입니다. 어제까지 출애굽기 말씀을 마치고요. 이제 남은 칠월은 시편 말씀으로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우리 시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시편 십이 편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길이라, 우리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라. 여호와의 말씀이 가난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흙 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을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 시편 십이 편은 부조리로 가득한 세상 속에서 의인이 고통받고 악인이 승승장구하는 그 현실을 탄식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그 내용입니다. 시편 기자는요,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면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니이다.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고통받고 악인이 승승장구하는 그 부조리 가운데 신실하고 진실한 사람들이 사라지고 있음을 통탄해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시편 기자는 어떠한 현실의 그 상황 때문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가 겪고 있는 그 어려움은 어떤 것일까요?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본문에서 시편 기자를 탄식하게 한, 탄원하게 하는 그 상황은 바로 거짓과 아첨이 난무하고 그 거짓을 말하는 자들이 승승장구하는, 잘 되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부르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상황 가운데 오히려 신실하고 정직한 자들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죠. 이 시편 기자가 겪고 있는 상황은 마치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모습과 흡사한 것을 알아챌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과 매스미디어의 발전으로 인해서 수많은 정보와 뉴스들이 쏟아져 나오는 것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입니다. 너무나 많은 단체와 너무나 많은 개인이 서로 진실을 말하고 있다고 주장하며 여러 가지 주장과 뉴스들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거짓도 진실로 왜곡하는 세상입니다. 있었던 일도 없는 것으로, 없었던 것도 있는 것으로 하루아침에 바꾸어 버리기도 합니다. 그런 것들을 보고 있으면 도대체 무엇이 진실인지 혼란스러울 정도로 우리의 살고 있는 상황이 혼란스럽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심지어 진리까지 왜곡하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까지도 미혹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멀어지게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날의 악한 세상의 모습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의 탄식보다 어쩌면 우리는 더욱더 큰 탄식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하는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세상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가 첫 번째로 우리는 분별하여 살아야 합니다. 분별하기를 힘쓰며 살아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에서 바울이 이렇게 권면하죠. 이 세상을 본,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렇습니다. 거짓이 판치는 이 세상에서 우리는 더욱더 적극적으로 무엇이 진실인지, 무엇이 진리인지 분별하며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서요, 시편 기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이라고 설명하고 있죠? 표현하고 있죠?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과 같이 순결, 순결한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흠없는 것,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 흠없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말하는 진리와 진짜 가치가 무엇인지 바로 알고, 우리가 그 말씀을 거울 삼아 세상을 바라볼 때에 우리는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살아야 되는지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짓된 세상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진리와 진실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렇게 거짓이 판치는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진실하고 신실하게 내가 먼저 그렇게 살기를 힘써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현실의 상황을 탄식하면서도 결국 거짓으로 살아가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 혀를 끊으시고 심판하실 것이다라는 신뢰를 가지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련하고 눌리고 궁핍한 자들의 탄식을 들으시고 그들을 위하여 일하실 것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실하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자들을 지키시고 영원히 그들을 보존하실 것을 신뢰하고 있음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한다라고 고백하는 것은요, 그의 삶 가운데 억울하고 힘들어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앞으로도 신실하고 신실하게 살 것이다 라는 다짐과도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이러한 신뢰와 다짐이 있기를 바랍니다. 거짓이 판치고 거짓이 승승장구하는 그러한 세상이지만, 그리고 진리가 핍박받는 이러한 세상이지만, 이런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안에서 말씀대로 분별하여 담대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 거짓된 세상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거짓이 판치고 무엇이 거짓인지 분별, 분명하지 않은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그 온전한 흠없는 주님의 그 기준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그 분별된 그 진실하고 진, 진실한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먼저 진실하고 신실하게 주님 옆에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하시고, 그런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하는 귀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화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온라인 예배와 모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모이지만 동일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도록, 그리고 참석자들은 정성을 다해 예배하고 또 모임에 참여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로 화요 중보 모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그 모임이 성령 충만한 기도 모임이 되도록, 또 교회의 영적 동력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시국의 임도마 선교사님, 필리핀의 오정윤 선교사님, 러시아의 김송종 선교사님을 위해서 그들의 사역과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모든 삶을 위하여서 함께 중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